시골에 살면서 좋은 점은 내가 기른 채소를 언제든 수확해서 먹는다는 것. 그리고 언제든 마당에서 솥뚜껑 요리를 할 수 있다는 것. 오늘의 솥뚜껑 요리는 단짠단짠 특제 간장 소스로 만든 The무라 통살 키위 닭갈비입니다.
와, 고기 크다.
키위로 연육시킨 큼지막한 통닭다리살이 통째로 두 덩어리가 들어가 있어요.
아, 크다.
닭갈비는 껍질 부분이 아래쪽으로 향하게 놓은 후 강불에서 익혀줘요.
와, 돼지갈비 냄새 같은 거 난다.
뒤집어가며 조금 더 익힌 후 먹기 좋게 가위로 자르고 남아있는 소스를 취향에 맞게 조절하여 넣고 마저 익혀줘요. 같이 먹을 야채들도 옆에서 익혀줄게요. 조리 과정이 간편해서 이렇게 야외나 캠핑할 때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간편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.
잘 먹겠습니다. 진짜 부드럽네.
키위로 연육시켰다고 하더니 진짜 부드럽고 쫄깃하다.
부드럽고 맛있다. 양파에 한번 싸서 먹어봐요. 자, 양파에 싸서 먹어볼게요. 진짜 맛있다. 술안주로 멋있어.
불을 한 군데 이래 막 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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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 뭐라 이거?
너무 맛있네. 양념이 구운 감자.
맛있어.
양념이 맛있어, 그지?
양념이 맛있었어. 감자 되게 맛있어. 나도 소스 한 잔 줘봐. 아이고야, 급하다. 오. 음. 음.
아이고, 뭔 맛이야.
음. <laughs> 너무 맛있어.
단짠단짠 특제 간장 소스로 만든 The무라 통살 키위 닭갈비. 가족들 모임 또는 캠핑 갈 때 좋은 메뉴로 여러분께 추천해봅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!
맛있지? <laughs>